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예, 오늘은 한번 이 테슬라의 판매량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볼까 합니다. 이미 제가 과거 영상에서 테슬라의 delivery가 레코드를 깼죠. 그래서 거의 십사만 대에 가까운 판매량을 기록했는데, 그 달마다 판매량이라든지 지역별 판매량은 테슬라가 공개하지 않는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렇지만 이걸 조사하는 기관들이 있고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결국 각 모델에 대한 판매량이 정확히 그래도 어느 정도는 집계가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알려드릴까 하는데요. 제가 보고 경악을 금치 못했던 이유가 이 테슬라 모델 쓰리의 판매량입니다. 특히 이번 구월 판매량이 정말 경이롭다고 해야 될까요? 제가 이 차트를 지금 판매량 순위로 구월 달을 이제 정렬시킨 겁니다. 지금 일 등은, 예, 이게 부동의 일 등이죠. 아, 이래서, 이래서 테슬라가 사이버 트럭을 만들어야 됩니다. 일 등은 포드 F 시리즈입니다. 아, 이런 판국에도 정말 픽업 트럭 삼 대장은, 아, 판매량 보십시오. 포드 F 시리즈, 램 픽업, 쉐보레 이제 실버라도. 와, 이, 이, 이 진짜 부동의 삼 강 체제. 미국은 트럭의 나라입니다. 그리고 역시 핫한 이제 에스유브이죠. 토요타 라브포, 혼다 씨알브이. 이 전통의 강호이자 요즘 이제 에스유브이가 얼마나 잘 팔리는지, 특히 이제 중소형 에스유브이들이 얼마나 이제 핫한지를 알려주는 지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이 테슬라 모델 쓰리입니다. 구월 동, 한 달 동안 미국에서 판매량, 이거 지금 전기차 판매량이 아닙니다. 지금 내연기관까지 모든 차종을, 일반인이 살 수 있는 모든 차종을 총망라한 랭킹에서 이 몇입니까? 육 위입니다. 육 위. 이건 진짜 대단한 겁니다. 왜냐면 그 다음이 토요타 캠리입니다. 그러니까 미국 자동차 시장에 대해서 좀 아시는 분이라면은 이런 토요타 캠리, 코롤라가 도대체 어디 있나요? 여기 있네요. 좀 부진하긴 하군요. 혼다 시빅, 아, 예, 소형차에서는 시빅이 좀 더 유명하기도 하죠. 이게 혼다 어코드, 다 이미 익히 들어보셨을 만한 모델들입니다. 지금 그 모델들을 제끼고 모델 쓰리가 육 위를 차지했다라는 게 정말 저한테는 놀라웠습니다. 이건 순수 전기차인데 이제 내연기관과 비교해서 아, 전혀 이 꿀리지 않는 판매량, 이거 미국 한정이긴 합니다만 이 전기차가 굉장히 우리 삶에 굉장히 가까이 와 있구나. 저 역시도 이제 모델 쓰리 롱 레인지를 보유한 사람으로서 좀 뿌듯합니다. 어떻게 이런 판매량을 기록했는지, 이 쟁쟁한 내연기관 경쟁자들을 물리치고 당당히 여기에 올랐다라는 게 더더욱 놀랍고요. 그래서 여기서 쓱 보다 보니까 칠월달 판매량으로 정렬을 하게 되면 모델 쓰리가 미국 내 탑 파이브 안에 든 적이 있습니다. 테슬라의 질주는 정말 무섭습니다. 정말 엄청 팔았네요. 왜 이렇게 일론 머스크가 계속 ramp-up에 집착을 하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인 것 같습니다. 이렇듯 이제 공장이 full로 가동되는 나라에서는 물량을 미친 듯이 풀게 되면 결국 이런 판매량을 보여준다라는 것을 여실히 보여주네요. 전 세계적인 인기를 이제 그런 것들을 베이스로 집계를 해보면 뭐 북미는 완전히 모델 쓰리가 엄청 팔았다는 걸 알 수 있고요. 뭐 중국도 당연히 공장이 있으니까 심지어 이제 한국에서도 좀 인기 있는 것을 알 수 있죠. 오스트레일리아에서도 당연히 모델 쓰리가 일 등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유럽에서도 꽤 선전을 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죠. 근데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러니까 팔기 바쁜 거죠. 만드는 족족 팔리다 보니까 이제 수량이 딸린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모델 쓰리의 또 업데이트된 소식을 전달해 드리면은 아직 confirm이 되진 않았습니다만 거의 구십 퍼센트 확실시 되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기사에서 뭐 내부 정보 제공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제 사진을 공개를 못한다는 기사들이 있는데, 소식들에 따르면 지금 chrome delete라든지 지금 손잡이가 좀 바뀌었죠. 제 차는 되게 은색으로 반짝반짝한데 손잡이가 바뀌었다든지, 내부 이제 콘솔이라든지 모델 Y에는 이런 충전 패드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데 모델 쓰리는 그렇게 들어가지 않아서 아주 과거 영상에 보면 이게 제가 이제 디아이와이로 갖다 넣는 장면도 있, 제가 보여드렸는데요. 이제 모델 쓰리에도 모델 Y와 같이 이제 이게 기본적으로 이제 들어가는 것 같고요. heat pump라든지 octavalve, 그러니까 모델 Y에 있던 파트들이 refresh되는 모델 쓰리에도 거의 탑재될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이제 모델 Y의 power trunk gate도 아마 지금 모델 쓰리에 다 더해질 것 같긴 합니다. 굉장히 희소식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아, 이것 또한 역시 이제 콘솔도 이제 피아노 glossy한 그런 패널이 아닌 이제 matte한, 이거 많이 애프터마켓으로 필름을 씌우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 바뀐다는 이런 사진도 좀 유출되기도 했습니다. 아까 인기도를 잠깐 다시 그 정리를 해드리면, 테슬라가 현재 마켓을 dominate 하고 있는 데가 수, 전 세계에서 스물한 곳이고, 이제 전통에 아주 오랫동안 판 닛산 리프가 이제 아홉 곳, 그리고 이제 저렴한 마실용차인 조이가 역시 이 정도로 쫓아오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근데 아까 보셨듯이 이게 지금 참 미국이 얼마나 트럭의 나라인지가 이제 보여주는 대목인데요. 뭐 기사 제목은 이제 미국의 자동차 판매량이 어느 정도 이제 회복세에 들었다곤 하지만 아직까지 지금 COVID 전을 완벽하게 회복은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래도 이제 기사는 이제 V자 반등을 하고 있다는데 이게 다 트럭입니다. 이게 좀 너무한 거 아닌가. 물론 이거는 이제 에스유브이까지 합친 거긴 합니다. 이제 프레임을 같이 쓴다면은 트럭이나 에스유브이나 거의 프레임은 똑같으니까 그 프레임별로 하면 사실상 이게 정말 트럭의 나라죠.
그러니 테슬라가 사이버 트럭을 빨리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미국 회사라면 여기를 진입을 해야죠. 승용차 시장은 참 미국에서 미미하다, 아니, 미미할 정도는 아니지만 사실 좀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중산층의 삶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래도 좀 더 많은 사람들의 이제 사는 노멀은 이렇게 트럭을 진짜 많이 소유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한 가지 이 데이터를 보고 알 수 있는 점은 자동차 판매량을 보십시오. 이거 사실 전에도 제가 옛날 데이터도 과거에 영상으로 만들어 드렸는데 이게 변하질 않습니다. 그냥 여기에 그냥 플랫 돼 있거든요. 거의. 더군다나 한때는 이천만 대를 넘었지만 이제는 천팔백만 대도 넘기가 쉽지 않습니다. 미국이. 기존 내연기관들이 이게 전기차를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걸 자기가 전기차를 만들게 되면 이 시장을 이게 제살을 깎아먹으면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특히 픽업 트럭은 그렇죠. 현재 지엠이라든지 포드, 아까 마-, 말씀드린 닷지 램, 그러니까 이 삼 대장이 다른 이렇게 전기차라든지 승용차를 많이 만들지 않고 본격적으로 만들지 않고도 이렇게 먹고 살 수 있는 이유가 이렇게 큰 시장을 그냥 독점하듯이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시장을 깨기가 싫은 거죠. 이 내연기관 회사를 언급해서 이제 아, 앞에 말씀드린 이제 모델 쓰리의 좀 그래도 경쟁자로서 잠깐 이렇게 좀 주목을 받았던 볼보의 이제 폴스타 투의 이피에이 주행거리가 나왔는데, 아, 좀 안타깝습니다. 정말 내연기관 회사들은 이게 시늉만 하는 것 같은, 결론적으로는 결국 뭔가 분위기는 이렇게 띄워놓고 제대로 만들 생각이 있는지에 대한 좀 의심이 되는, 좀 스포트라이트를 좀 많이 받은 차인데 결국 주행거리가 좀 너무한 거 아닌가. 칠십팔 킬로와트아워면 거의 모델 쓰리 롱 레인지에 준하는 팩인데 모델 Y도 그렇고요. 지금 이피에이 미국 기준으로 이백삼십삼 마일을 기록했습니다. 이건 좀 너무 부족한 게 아닌가. 이거는 현재 테슬라 모델 쓰리 스탠다드 플러스보다도 떨어지는 수치입니다. 이게 이제 최근에 이피에이 공식 기록이 밝혀졌으니까요. 뭐 물론 편차가 있을 수도 있고 이피에이가 꼭 맞는 건 아니지만 이피에이가 측정하는 기준으로 봤을 때, 그리고 전 세계에서 그나마 연비 측정이 까다롭다고 알려진 이피에이에서 나온 수치라서 조금 이게 좀 안타깝습니다. 다시 트럭 얘기로 돌아와서, 이게 포드가 이제 조만간 전기 트럭을 내놓을 예정인데 전기 트럭을 좀 잘 만들 생각은 안 하고 이런 레인지 익스텐더를 차 트렁크 쪽에 뭐 이렇게 툴박스 비슷하게 해서 extender인지 아닌지 이제 잘 모르게 이제 설치한다고 하는데, 아, 이런 거를 특허를 낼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이러니까 제가 인트로 영상에 썼던 사람들이 리비안에 기대를 거는 게 아닌가. 그러니까 신생 트럭 업-, 만드는 업체들이 아직 생산 능력이나 이런 것들이 검증이 안 됐고 여전히 불안한 모습을 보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내연기관을 보기에도 이런 걸 하기에는 좀 많이 이런 모습들은 실망스럽다는 거죠. 아, 혹시 이 range extender가 좀 헷갈리실 분이 있으신 것 같아서 다시 말씀드리면 이거 가스 generator입니다. 그러니까 배터리가 모자라서 배터리 용량이 뭐 부족하다든지 이러면은 저 차 뒤에 설치된 모터가 휘발유를 태워서 에너지를 생성해서 그건 이제 뭐 배터리를 이런 거를 생각하고 있다는 거죠. 포드의 에프일오십 픽업 트럭은 여전히 가스 generator를 포기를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고로 리비안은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원래는 올해 안에 이제 내놓는다고 했지만 지금 내년 유월로 예상하고 있는데, 이것도 굉장히 그때는 빠르다고 했는데 지금 텍사스 공장이 엄청나게 빨리 지어지면서 거기다가 지금 최근 소식은 기가 베를린에만 지금 <laughs> 셀 라인을 증설하는 게 아니라 어떤 테슬라 이런 행보들이 쇼라고 비판하는 일각의 시선도 있는데요. 전혀 그런 것 같진 않습니다. 이미 주 정부한테 이제 허가를 받으려는 움직임이라든지 이런 정식 서류들 그리고 구매하는 라인들 이런 거 보면은 진짜로 빨리 만들어서 사이버 트럭을 양산하는 것뿐만 아니라 지금 베를린뿐만 아니라 텍사스에도 새로운 그 큰 원통형 셀을 생산하려고 하는 것 같거든요. 아, 정말 이 행보가 무섭습니다, 테슬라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